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다은이랑 같이 법기수원지 가고 있습니다. 운전 잘하는구만. 기장까지 가고 기장.
양산이다.
아, 양산. 하루 좀 쉬어도 되잖아.
안 돼, 안 돼.
Oh my god.
우리에겐 하루하루가 아까워.
힘들어요. 가서 보겠습니다.
안녕.
도착. 도착.
도착 완료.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저 앞에 주차장이 있는데 저 앞에는 돈을 내야 되고. 웃기다 웃겨.
그래, 아니면 여기도 다 노란 줄을 쳐놔야지, 맞지?
그래. 리얼 찐 슈퍼다, 찐 슈퍼. 다 내려와 빨리.
우와, 이런 데서 사서 오뎅 먹으면 맛있겠다, 맞지?
응.
야, 여기 길거리 음식점인데?
어, 그러게.
우와.
아이스크림 팔고.
얼음물.
여름에 쓰는 거 아이가 이거?
그럴 수도 있어. 물품 보관소도 있다. 보자.
뭔데? 아, 읽어보자.
오후 5시까지? 오후 5시까지.
몇 시인데? 몇 시야?
아, 역시 위험하지?
어, 이거 뭐야?
이쁘다.
에이, 이.
나 저수지 있는데도 가보고 싶은데.
빨리 가자. 갔다 와서 빨리 짐 찍으러 말 거야, 빨리 찍어.
근데 저 어디로 가야지 저수지 쪽에?
저수지?
결국 일로 가야 되네.
물이 위에 있을 리는 없잖아.
근데 일로 가가는데?
그래?
어.
와, 이거 사진 진짜 이쁘겠다. 이거 봐봐.
어, 그 출입 금지래 봐.
아, 그래? 아, 맞네. 출입 금지네.
일로 가보자 한번. 다행이다. 그래도 30분은 볼 수 있어서.
1시간 달려서?
근데 입장료 다 있었으면 좀 그랬을 것 같다.
그러게. 와, 나무 진짜 촘촘하다. 아, 이게 왜 고프로가 너무 멀리 보인다.
관광이라서.
어. 제 눈에는 이게 이쁘거든요?
와, 멋있어. 뭐. 저 위인가 봐.
멀리.
저수지. 저 위로 어떻게 가?
<laughs>
<laughs> 예. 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우.
와, 나무가 어쩜 이렇게.
와우. 와, 미쳤다. 우와.
와, 여기도 예쁘디.
어, 왜 다 휘었노? 왜 이래?
<laughs> 바람 쐬, 아, 햇빛을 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봐봐.
반대로 찍어야 예뻐.
와, 이거 이렇게 봐봐.
예쁘다.
우와.
위로 이렇게 봐봐. 우와.
우와.
그래,
어.
여기다, 여기. 이야.
저 이제 사진 찍을 준비 할게요. <laughs>
퇴근 중. <laughs> 다니 양말 보여줘라, 양말. 포인트, 역시 포인트. 시간이 없어가지고 5시까지 퇴장해야 한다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깔끔하게 굵고 짧게 20분 보고
사진 바바바박 받고
사진은 인스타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인스타 좋아요 해주세요. 혁이 팔로워 300명에서 늘어나지 않거든.
요즘 그런 말이 저주 이름 중에 혁이 팔로우 저주라고.
300이 되면 다시 258로 내려가. 우리 옷이랑 어울려.
그래, 저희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저희 이제 법기수원지 구경하고 시골 감성으로 사진도 찍고 이제 바로 카페로 넘어갑니다.
멋있다.
인더숲 카페.
이거 진짜 예쁘다, 맞지?
크리스마스 같다.
진짜.
2층은 플라워
우와.
크리스마스 같은데?
와우.
맞지?
이거 이거.
니 뭐 마실래? 초코? 초코 엄청 여러 가지인데 초코가 그건가 봐.
그렇네. 메뉴 골라봐야지. 여러분, 2층도 있답니다. 어허. 2층. 우와. 다하나, 저기로 가자.
어? 1층?
2층이 낫네. 두두두두. 어때?
오.
넓은 난들.
오늘은 폭식하는 날. 조개구이 먹고 회도 먹고 그 다음에 나올 왕새우구이도 먹을 거임. 숑. 오늘은 고급남 아니고 조금남. <laughs> 이사로 새우 제가 다 깠어요.
오늘 한 달 만에 다은이랑 같이, 다은이는 안 먹었어요 여러분. 다은이랑 같이 있을 때 한 달 만에 처음으로 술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리가 운전 중입니다. 이대리, 이대리.
네?
오늘 저희 치즈 가리비도 먹고 회도 먹고 대하도 먹고
먹고 먹고 먹고 먹고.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저는 이제 친구 만나서 2차를 갈 거고 다은이는 집에 갈 겁니다.
안녕.
오늘 그래도 뭐라지, 약간 시골 시골?
시골의 감성으로 놀았어.
재밌었다 진짜. 오늘 인더숲 카페도 진짜 감성적이더라. 크리스마스 기분 확 나고.
맞아.
아까 보셨다시피 인더숲 영상 보셨죠 여러분? 거기 크리스마스 때 가면 대박일 것 같습니다. 앞에 불빛도 많고. 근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가는 길이 조금 빡십니다.
맞아.
산속 차가 마주오면 좀 답이 없긴.
그냥 그걸 감안하고 가고 싶다면 저기 기장 인더숲 카페 한번 꼭, 양산 인더숲으로 한번 꼭 한번 밤에 개인적으로 5시 반 6시쯤에 갔으면 밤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7시, 겨울에는 한 5시 반 6시라고. 코코아 먹었는데 아니야, 비싼 건 비싼데 안 뜨거워요. 원래 아니야, 뭐 올라오자마자 바로 먹었. 또 이렇게 막 마실 때 막 이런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었고 그냥 좀 미지근했다. 아니 근데 좀 멋있어요 그 카페가. 인더숲 그 사장님께서 꼭 뭐라 생각하겠는데 그건 아니고 이뻤어요. 이뻤어요. 산 냄새도 나고. 한번 가보십시오 여러분.
안녕. <laughs> 뽕.